비과세 근로소득 중 주요 비과세 근로소득을 보도록 할게요. 우리 자가운전보조금이 있죠. 이것은 월 20만 원 이내입니다. 근데 세 가지 조건을 충족시켜 주셔야 돼요. 첫 번째, 종업원의 명의로 소유한 차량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업무에 사용해야 됩니다. 그리고 업무에 사용했는데 별도 경비를 지급하는 대신에 자가운전보조금을 줘야 돼요. 이럴 경우에 우리 비과세 근로소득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생산직 근로자의 연장 근로수당이 있는데 이것은 월정액 급여 이렇게 했죠. 그래서 210만 원 이하로서 직전연도 총급여액이 3천만 원 이하 두 개 다 충족시켜야 됩니다. 이하인 생산직 근로자의 연장 근로소득에 대해서는 우리 연 240만 원까지 비과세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광산 근로자나 일용 근로자는 우리 전액 비과세 처리한다는 거. 그리고 세 번째 보시면 식대가 있어요. 식대, 중식대를 얘기하는 거죠. 결국 현물 식사를 주면 전액 우리 비과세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식대 중에서 돈만 줬어요. 이때는 월 10만 원까지가 비과세가 되는 거예요. 근데 두 가지 경우를 동시에 주는 경우가 있어요. 이때는 현물은 비과세고 우리 식대는 과세로 처리하는 겁니다. 그리고 출산 보육 관련해서 6세 이하의 자녀 보육과 관련해서는 월 10만 원, 즉 6세 이하 자녀가 2명 있다 하더라도 월 10만 원까지가 비과세가 되는 겁니다. 이것을 육아수당이라고도 표현하고 있어요.